안녕하세요. 오늘은 3월 10일 오늘 화요일이죠. 오늘도 어저께 계속해서 즉 존 오웬의 믿음의 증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데, 어저께는 우리가 어떻게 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즐거워할 수 있는지, 그래서 사실 이 두 가지의 원리를 말씀드렸죠. 첫 번째는 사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고, 또한 둘째는 우리의 영혼이 영원히 구원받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이 두 가지가 조화를 이루어야 되는데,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보면 어떻게 이렇게 조화를 이룰까, 또는 어떻게 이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를 만족시키고 더욱더 구원을 이끌어가는가에 대해서 좀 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사실 존 오웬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동일한 생각 속에서 두 가지 지배적인 욕구가 어떻게 조화를 이루고 만족되는지 궁금하지 않을 수 없다라고 표현해요. 어저께도 말씀드렸듯이 두 가지 지배적 욕구라는 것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고, 첫 번째, 두 번째는 영혼이 영원히 구원받는 것, 영혼이 영원히 구원받는 것이에요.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사실 이 둘이 서로 모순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사실 하나님의 이러한 영광, 곧 하나님의 정의와 거룩하심은 사실 죄인들을 멸망할 것을 요구하죠. 이게 바로 이제 율법의 원리예요. 율법은 우리를 정죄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조명, 하나님께서 주시는 조명 가운데 정말 말씀을 보고 하나님을 깨닫게 되면 우리의 양심에서 이제 큰 두려움을 느끼게 돼요. 그리고 우리는 구원이라는 것을 추구하게 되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제 외치게 됩니다. 이제 문제는 이제 사실 이 조명이에요. 조명. 지금 오늘날의 많은 사람들이 사실 청교도가 얘기했던 조명을 얘기하지 않아요. 청교도가 말했던 조명은 다른 게 아니라 바로 정말 그 빛이라고 얘기죠. 성경에서 이제 빛이라고 얘기하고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서도 이제 빛이 어둠 가운데 비쳤으나 이 어둠이 그 빛을 싫어한다고 얘기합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사실 이 빛이 우리에게 비춰질 때는 우리의 죄가 이제 드러나게 돼요. 내가 정말 죄인이란 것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정말 두려우신 하나님, 즉 하나님의 정의, 또한 하나님의 거룩하심 때문에 우리가 두렵게 됩니다. 그래서 두렵게 될 때 주님을 더욱더 찾아가게 되고 주님 앞에 이 죄를 해결받기 위해서 몸부림치면서 더욱더 이제 겸손으로 이제 이끌어가는 게 은혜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예요.
그렇게 겸비해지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제 그것을 청교도들은 사실 유효적 역사라고 표현해요. 오늘날에는 유효적 역사를 중생과 같이 보는데, 사실 청교도들은 사실 중생과 유효적 역사가 약간 좀 차이가 있는 듯이 그렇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겸비해지지 않으면, 그래서 가난한 심령이 되지 아니하면 우리는 거듭날 수가 없겠죠. 회개할 수가 없을 것이에요. 근데 이제 오늘날에는 이렇게 율법의 기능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너무나 부족한 인식을 갖고 있고, 그래서 이제 사실 오늘 뭐 마르투스 출판사에서 사실 율법의 기능의 원리, 그래서 이제 준비, 은혜로 말미암는 준비라는 책이 있거든요. 그 책을 통해서 청교도들이 율법주의가 아니라 또는 준비주의가 아니라 사실 율법의 기능에 대해서, 그래서 준비론이라는, 준비주의와 준비론은 달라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걸 혼동하다 보니까 어떻게 사람이 거듭나는, 즉 우리에게 중생을 준비할 수 있느냐라고 얘기하는데, 우리가 준비하는 게 아니에요. 성령께서 우리 안에 겸손하게 낮춰주고 또한 그 빛 가운데서 조명 가운데 우리 인도해 주심으로써 더욱더 우리가 비참함을 깨닫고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갈 수 있도록 이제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겸비해지는 원리가 사실 성령께서 우리를 준비해 주신다라는 원리로 청교도들은 그런 표현을 사용했어요. 자, 그렇게 이렇게 양심이나 이제 우리의 마음의 이제 두려움, 죄에 대한 두려움, 하나님의 심판의 두려움을 느끼고 이제 우리가 소리를 이제 지르게 되고 간구한다는 뜻이겠죠. 자, 그래서 이러한 죄인이 이제 사실 어떻게 보면 반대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것은 그 영광이 드러나는, 즉 하나님의 정의가 드러나야 되고 하나님의 거룩함이 드러난다면 바로 반대는 뭐예요? 죄인들은 심판을 받게 될 수밖에 없겠죠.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것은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속성이 완전히 우리 가운데 비춰지고 완전히 나타나는 것을 얘기하죠. 자, 그런데 이렇게 보면 어떻게 보면 모순돼 보여요. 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의 정의가 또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그럼 반대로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데 이게 모순되지 않습니다. 절대로 모순되지 않는데, 이 죄인은 이 두 가지 욕구 가운데 사실 어떤 걸 선택할까? 둘 다예요. 근데 순서가 중요한 것 같아요. 먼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사고의 원리, 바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그 영화롭게 할 때 우리 영혼이 구원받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러한 하나님의 원리 안에서는 하나님께서 죄인들에게 정의와 거룩함으로 죽이고자 하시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이게 반대가 돼요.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와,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단순성이라고 이제 표현을 하면 단순성은 하나님의 모든 속성이 잘 어울려져서 나타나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거룩을 우리에게 비춰주시죠. 근데 어떻게 보면 거룩 앞에 우리가 쓸 수 없는데 하나님의 이제 사랑과 자비와 은혜가 또한 그 안에 비춰져요. 그래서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모든 단순성 안에서는 전능과 전지와 또한 거룩과 또한 의로움과 선하심이 다 드러나게 돼 있어요. 다 같이. 그게 이제 단순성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러한 하나님께서 모순될 수가 없겠죠. 그래서 하나님은 죄인들을 죽어라라가 아니라 죄인을 살리고자 명령하신 거예요. 자, 그렇다면 죄인은 어떤 식으로 이제 살리시는가, 또한 우리 죄인들은 어떻게 구원을 받는가에 대해서 좀 살펴봐야 되겠죠. 그리고 또 이 죄인들을 구원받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에게 영광을 비춰주시는가예요. 사실 죄인들은요, 이 하나님의 영광을 무시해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사실 이 각성된 영혼, 즉 하나님 앞에 정말 죄를 깨닫게 되는 영혼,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찾는 사람이라면 가장 중요한 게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듯이 우리의 삶 전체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에요. 다른 것을 사실 각성된 영혼들은 다른 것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사실 이 구원을 바라는 욕구가 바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면서 우리의 구원이 이루어지는 원리거든요. 그러나 이제 죄인은 스스로 이 두 가지를 조화를 일으킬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죄인 자신은 이것을 할 수가 없어요. 누가 하시죠? 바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존 오웬은 이렇게 필요해요. 모든 신자가 믿음으로 구원의 영광을 의식하는 것이 필요하다. 그래서 구원의 영광은 두 욕구를 완전하게 조화시킬 뿐만 아니라 서로를 독려하고 더욱 증대시키도록 이끈다라고 얘기했어요. 자, 어떻게? 자, 이 사람은 하나님은 이제 각성이 일어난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욕구가 생기게 되고 또한 자신의 구원을 바라는 욕구가 또한 증대돼요. 즉 영광을 바라보고자 하는 욕구, 구원을 바라는 욕구, 이게 같이 동전의 양면과 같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 또한 자신의 구원을 바라는 욕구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는 욕구를 자극하고 확대시킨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 둘이 사실 그리스도의 보혈 안에서 서로 완전하게 조화되고 서로를 유익하게 한다라고 존 오웬은 표현합니다.
사실 이것이 하나님의 무한한 지혜예요. 죄인들을 구원하시는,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서 스스로 영화롭게 하고 죄인들에게 그 영광을 비춰주고, 그 영광을 비춰주실 때 정의와 거룩의 원리 안에서 우리가 죽는 게 아니라 오히려 자비와 긍휼과, 자, 그러니까 두 가지가 있겠죠. 하나는 정의와 거룩을 보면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보이지만, 이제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와 또 은혜를 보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제 거기에는 소망이 생기고 이제 구원이라는 게 보여요. 그래서 사실 장로교단의 이 구원의 핵심이 뭐냐면 바로 나라는 존재는 그 하나님의 정의와 거룩을 통해서 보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지만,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소망을 갖게 되고 온전히 주님을 의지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때, 중생을 주실 때, 즉 거듭나게 하실 때 우리에게 완벽하게 죄를 짓지 않도록 해주신 게 아니거든요. 아직까지 우리는 이 육신의 몸에 있고 잔재가 우리에게 있다고 얘기해요. 아직 부패성이 남아있다는 것이죠. 이 육신에는. 자, 물론 그렇다고 해서 십자가의 대속이 완벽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졌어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어요. 그렇지만 우리에게는 아직까지 잔재라는 부패성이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잔재라는 부패성에서 이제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살아갈까요? 신념으로 나는 구원의 확신에 이렇게 살아갈까요? 아니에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죄인들은, 아니 그리스도인들은 이렇게 표현할게요. 그리스도인들은 즉 자기 자신을 보면 불완전하고 또한 자기 자신을 보면 계속해서 부패성 때문에 소망을 두지 않고 오히려 좌절하게 되고 또한 힘들어져요. 그래서 이제 믿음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균형을 잘 이루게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 정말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사랑과 죄 용서가 보이고, 또한 내 자신만 보면 이제 우리는 살 수 없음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 앞에 겸손히 엎드리게 되고 내 자신을 의지하지 않고 주님만 바라보게 되는 게 우리가 표현하는 구원의 원리고 확신의 원리예요. 많은 사람들이 신념으로 확신하는데 우리는 신념으로 확신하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 확신하게 돼요. 자, 믿음은 아까 뭐라 했죠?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돼요. 그분의 의로움과 그분의 거룩하심과 그분의 자비와 그분의 긍휼과 이 모든 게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영광이 우리 삶 속에 가득 채워지게 되고 우리는 그 안에서 정말 그분을 바라보게 되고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 알게 되는 거예요. 왜 오늘날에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지만 육신적인 요소, 즉 육신적인 질투와 또는 남을 비판하고 판단하는 원리와 그래서 뒤에서 다른 사람 말을 하는 것과 내 아직까지 이 세상의 물질적인 욕심 등등 아주 많은 것들이 해결되지 못하냐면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영광을 본 사람은요, 겸비해질 수밖에 없고 겸손한 마음을 가져요. 그들은 낮아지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자기가 죄인이라는 걸 알게 되죠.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면 비칠수록 겸손히 엎드리게 돼 있습니다. 그게 구약에서도 나오죠. 그런데 오늘날에도 그리스도의 영광을 보면 두 가지가 똑같아요. 주님 앞에 낮아지게 되고 주님 앞에 겸손해지는 심령이 되고, 오히려 주님 앞에 나를 의지하지 않고 이 세상에 어떤 것도 의지하지 않고 오직 주님만 의지하게 되는 게 사실 그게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이 우리에게 비친 거거든요. 또한 자비의 영광이 우리에게 비치는 것이요. 어떠한 면에서는 거룩의 영광이 또 비쳐서 우리가 엎드려지게 되고, 또한 의로움의 영광이 비춰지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앞에 정말 하나님 참되시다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런데 그래서 우리 자신은 우리 자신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주님만 의지하게 돼 있거든요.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인들을 구원해 주시기 위한 모든 계획을 하나님이 세우셨어요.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과 관련된 모든 것이 죄인들을 구원하는 모든 조화와 균형과 또한 조화 균형 그리고 질서를 이루어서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서 이루신다는 것인데, 그래서 하나님의 본성 속의 모든 속성이 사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즉 하나님의 모든 속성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시기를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죄인의 구원이 서로 조화를 이룰 수 없다는 이 율법의 모든 반론에 대한 대답이 이 안에 들어있다고 얘기해요. 그 율법은 뭐죠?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저주와 경고와 상벌을 통해서 하나님의 진리를 강조해요. 즉, 너 죄인들은 넌 죽을 수밖에 없어. 그래서 정죄하죠. 그래서 또한 율법은 하나님의 의로우신 거룩하심, 엄격하심 부각해요. 그래서 성경에도 로마서에 우리가 7장에 보면 하나님의 율법은 거룩하고 의롭고 선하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속성을 가지고 있는 게 또한 율법이에요. 그래서 모두 죄인들은 멸망을 요구할 수밖에 없고 또 멸망당할 수밖에 없겠죠. 율법에 비하면. 그러나 이제 이러한 하나님의 구원에 계획하신 방법은 이 율법이 이제 완전하고 만족스럽게 이루어지는 것을 요구합니다. 그럼 이제 누가 필요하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이 필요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둘째 아담으로 오셔서 둘째 아담으로 오셔서 율법이 요구하는 모든 것을 순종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안에, 즉 둘째 아담에 접붙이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요? 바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의로 우리가 의롭다 여김을 받게 되는 것이 바로 칭의의 원리라는 것입니다.
물론 내일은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구원의 길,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 구원의 길을 만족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스스로 드높이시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잊지 마세요. 꼭 우리가 하나님의 이러한 아름다운 영광을 보지 못하면 우리는 큰일 납니다. 우리는 변화되지 않아요, 절대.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도덕적으로 변화되고 싶어서 자기가 참고 자기가 어떻게든 안 하려고 하죠. 그게 신앙이 아니에요. 신앙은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움을 보고 내가 내 생각과 내 마음이 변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도 분명히 하셨어요. 너 자신을 미워, 너 자신을 부인하고 날마다 십자가를 지고라고 표현하시죠. 우리 안에서 죄를 부인하려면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움을 보지 않고는 죄가 부인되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죄를 싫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여러분들도 이제 앞으로 죄를 싫어하고 정말 하나님의 영광의 아름다움을 느끼고 정말 그래서 내 생각과 내 마음과 내 의지까지 온전히 하나님의 영광에 사로잡혀서 참된 신앙을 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부족한 우리를 도와주심에 감사드리고 항상 하나님의 영광으로 채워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그러한 복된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